전립선에 대하여 전립선은 호두만한 작은 기관이지만 남성 건강에서 정말 중요한 역할을 조용히 그리고 꾸준히 해내고 있습니다. 전립선은 남성의 정액을 생성해 보호하고 배뇨 기능을 조절하는 데에도 관여합니다. 또한 에너지와 성적 관심, 그리고 자신감에 영향을 주는 호르몬 균형에도 깊이 관여하고 있죠. 하지만 많은 의사들이 충분히 강조하지 않는 사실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작은 전립선이 점점 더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점입니다. 처음에는 미묘한 신호로 다가옵니다. 소변을 보고 나서도 개운하지 않거나 밤에 두세 번씩 화장실에 가게 되거나 예전만큼 성적 욕구가 줄어드는 것 혹은 뭔가 예전 같지 않다는 조용한 불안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불편함이 더 심해지기도 합니다. 전립선이 커지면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줄 수 있고 오십 세 이상 남성에게는 전립선암의 위험도 현실이 됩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전립선에 문제가 생기기 전까지는 신경 쓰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때가 되면 이미 수면, 개인적인 친밀감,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한 인식까지 영향을 받고 있죠. 사십오 세의 김영수 씨가 겪는 어느 날 아침 평소와 다른 느낌을 받았습니다. 통증이라기보다는 은근한 압박감, 조용한 불편함이었죠. 마치 몸이 조용히 경고를 보내는 것 같았습니다. 많은 남성들처럼 김영수 씨도 그냥 넘기려 했지만 이후 일어난 변화는 그의 몸과 건강, 그리고 자신에 대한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매일 꾸준히 자신을 돌보는 습관이 전립선에 어떤 놀라운 변화를 가져오는지 세 가지로 나누어 말씀드리려 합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이 잘 꺼내지 않는 이야기, 바로 자기 관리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배우자와의 친밀한 관계든 혼자만의 시간에서든 규칙적인 배출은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 건강을 위한 자연스러운 관리입니다. 이 부분을 무시하면 오히려 건강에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정점에 도달하는 순간은 단순히 욕구의 해소가 아니라 전립선의 건강을 위한 정기점검과도 같습니다. 전립선은 이런 관리가 필요합니다. 전객이 배출되는 동안 전립선은 마치 고압 세척기를 사용하는 것처럼 오래된 노폐물을 씻어내고 새로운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이 과정에서 영양분이 풍부한 분비물이 생성되어 전립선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규칙적인 배출은 이런 노폐물을 씻어내고 순환을 돕고 세포 건강을 유지하며 염증을 줄여줍니다. 이것은 단순한 이론이 아닙니다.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수만 명의 한국 남성을 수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 한 달에 이십일 회 이상 규칙적으로 배출한 남성은 사, 칠 회만 한 남성보다 전립선암 발생 위험이 약 삼십 퍼센트 이상 낮았습니다. 이제 호르몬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이라는 호르몬이 있습니다. 이름을 외울 필요는 없지만 이 호르몬이 많아지면 전립선이 커지고 압박감과 잦은 소변, 밤에 자주 깨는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배출할 때마다 이 호르몬 수치가 일시적으로 낮아집니다. 전립선이 잠시 쉴 수 있는 시간이 생기는 셈이죠. 압박이 줄고 염증이 가라앉으며 비대증 위험도 자연스럽게 완화됩니다. 혹시 누군가 이제 나이가 있는데 그런 자기 관리는 필요 없다고 말한다면 꼭 기억하세요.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이제는 더 현명하게, 더 의미 있게 자신을 돌볼 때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기분 좋은 일이 아니라 건강을 지키는 일입니다. 자신감을 지키는 일이고 내 몸의 중요한 부분을 다시 주도권을 갖고 돌보는 일입니다. 이 메시지가 마음에 와닿으셨거나 혹시 주변에 조용히 이런 고민을 하는 분이 있다면 꼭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알림 설정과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 최근에 만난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박정수 씨 가명 오십팔 세 예비역 장교입니다. 여전히 날카롭고 강인한 분이죠. 일주일에 두세 번은 조깅을 하고 후배 군인들에게 멘토 역할도 하십니다. 하지만 겉으로는 평온해 보여도 박정수 씨는 조용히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분이 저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저는 평생 규칙적으로 살아왔고 가족과 나라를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런데 친밀함, 특히 혼자만의 시간에 대해서는 늘 부끄러웠어요. 마치 젊은 사람들만 신경 써야 할 일인 것처럼 느꼈죠. 그 조용한 부끄러움이 오히려 건강을 위협할 뻔했습니다. 전립선이 커지면서 밤에 푹 잘 수 없고 아침마다 피곤하고 예민해졌습니다. 점점 자신감도 줄어들었죠. 예전에 나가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것은 박정수 씨가 약해서가 아니라 자기 돌봄이 이기적이라는 잘못된 믿음에 갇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어느 순간 이것이 부적절한 행동이 아니라 몸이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꼭 필요한 자연스러운 과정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박정수 씨는 일주일에 두세 번 작은 실천부터 시작했습니다. 조금씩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밤에 푹 자기 시작했고 압박감이 줄어들었으며 무엇보다 에너지가 돌아왔습니다. 조용한 자신감이 다시 살아났죠. 자기 관리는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건강을 스스로 책임지는 것이야말로 진짜 강함입니다. 이쯤에서 이런 질문이 떠오를 수 있습니다. 도대체 얼마나 자주 해야 전립선이 건강해질까? 몇 번이 적당한지, 어떻게 해야 전립선이 깨끗하게 유지되고 호르몬 균형이 맞춰질 수 있을지 궁금하실 겁니다. 많은 국내 비뇨기과 전문의, 예를 들어 서울 아산병원 김도연 교수님 등은 연령대별로 다음과 같이 권장합니다. 사십 대라면 일주일에 삼십사 회, 오십 대라면 이십삼 회, 육십 대 이상이라면 일주일에 일 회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 정도만 해도 전립선이 건강하게 관리되고 호르몬 균형에도 도움이 됩니다. 조용한 공간을 만들고 천천히 자연스럽게 죄책감 없이 자신을 돌보세요. 이것이 바로 자기 돌봄, 즉 건강을 위한 가장 기본적인 실천입니다. 여러분은 그럴 자격이 충분합니다. 정액 배출은 건강 퍼즐의 한 조각일 뿐입니다. 평소 식습관, 운동, 스트레스 관리 등 모든 생활 습관이 전립선 건강에 영향을 줍니다. 전립선에 도움이 되는 식습관도 중요합니다. 호박씨, 렌틸콩, 굴 등 아연이 풍부한 음식을 드세요. 아연은 전립선 조직을 튼튼하게 하고 호르몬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올리브유, 호두, 연어 같은 건강한 지방을 섭취하면 염증을 줄일 수 있습니다. 가공 설탕과 술은 줄이세요. 둘 다 전립선을 자극하고 호르몬 균형을 깨뜨릴 수 있습니다. 운동도 중요합니다. 하루 삼십 분만 산책해도 혈액순환과 호르몬 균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 케겔 운동이라고 불리는 골반저근 운동을 해보세요. 방광 조절과 자기 관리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남성에게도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스트레스는 전립선 건강을 해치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입니다. 스트레스가 쌓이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올라가고 남성 호르몬이 줄어들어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이를 예방하려면 아침에 오 분만 깊게 숨을 쉬거나 태극권이나 스트레칭을 하면서 음악을 듣거나 잠시 명상을 하며 마음을 진정시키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많은 오십 대 이상 남성들이 안전하게 사용하는 식물성 보조제도 있습니다.
쏘팔메토 토비아자, 압박감과 잦은 소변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쐐기풀 뿌리, 호르몬 균형과 염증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피지움 아프리카 자두나무 껍질, 전립선 비대증, 특히 밤에 자주 깨는 증상 완화에 효과가 있습니다. 단 처방약을 복용 중이라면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 후 시작하세요. 의사들은 종종 피나스테리드나 탐술로신 같은 약을 처방하기도 합니다. 이 약들은 도움이 되지만 성욕 저하, 기분 변화, 집중력 저하 같은 부작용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고 꾸준한 자기 관리가 더욱 중요합니다. 처방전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몸의 자연스러운 리듬을 방해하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다시 내 건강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결코 늙지 않았습니다. 고장난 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혼자가 아닙니다. 여러분에게는 올바른 도구가 필요할 뿐이고 그것을 사용할 자격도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그 두 가지를 모두 갖고 계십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댓글에 사 번이라고 남겨주세요. 그것이 여러분이 다음 단계로 나아갈 준비가 되었다는 신호입니다. 여러분의 전립선은 적이 아닙니다. 고장난 부품도 아닙니다. 평생 여러분의 건강을 조용히 지켜온 살아있는 기관입니다. 여러분을 괴롭히려는 것이 아니라 관심을 바라는 것입니다. 심장 관절, 혈압을 챙기듯 전립선도 똑같은 관심과 존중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한 번은 칠십 세의 한 어르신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삼십 년 전에 들었더라면 내 인생이 완전히 달라졌을 겁니다. 그분의 말처럼 늦은 게 아닙니다. 처음으로 이 여정이 부끄러움이나 나이 포기가 아니라 내 삶을 책임지는 일임을 깨달으셨기 때문입니다. 건강의 위기가 닥쳐오기 전에 지금부터 시작하세요. 두려움이 아니라 자기 존중에서 출발하세요. 여러분은 강해질 자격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스스로를 다시 찾을 자격이 있습니다. 이 메시지가 마음에 남았다면 댓글로 한마디, 오늘의 목표 혹은 떠오른 추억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부끄러움은 없습니다. 오직 강함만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가 필요할 것 같은 형제, 친구, 배우자가 있다면 꼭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공유가 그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제 새로운 대화를 시작해 봅시다. 나이 들어간다는 것이 무엇인지 다시 정의하는 이야기입니다. 쇠퇴가 아니라 존엄의 이야기. 멈추는 것이 아니라 활력을 지키는 이야기. 내 자신을 잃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나답게 살아가는 이야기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건강의 주인이 되세요. 인생의 후반전 충분히 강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열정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온전히 여러분의 것이 될 수 있습니다.